아, 나이뽀또, 아, 다 그거 됐나 보다. 나이뽀또. 일단 미션 깨서 행복.
빛나는구나. 3강.
5강 물 건너가서 어떡하니, 너?
아유, 어쩌나.
<laughs> 너 5강 물 건너가서 어떡하니?
복지에서
그러다 노다리 다 갖고, 와, 고 들어가겠네요.
겁니다.
와, 이거 어차피 피박인데, 홍단으로 한번? 그래야 좀 겁을 먹고 고를.
<laughs> 폭탄.
이먹고 싸면 대박! <laughs> 스톱이겠지? 나 6배 했는데? 아, 맞다. 그, 키를 새로 받아서 그렇구나.
요건 몰랐죠?
아, 그냥 스트림 키를 쓰던 거 썼어야 되는데, 그냥 새로 받아서 한다고 새로 받았더니 다 그게 삭제된 것 같던데.
사랑해요. 가볍게 할까?
세팅해놓은 게.
오, 이런.
아, 그냥 쓰던 거 쓸걸.
그래, 이 맛이야.
야, 청단하려고 쪽이요? 첫 출이어서 뭐. 일단 미션 먼저 깨고요.
오, 다행이다.
나슬!
나 쓸만해?
막혔죠?
포, 앙.
쟤도 참 환장하실 거야. 나도, 와, 나 이 쌍피 먹고 뺏기니? 청단에 난리 났는데? <laughs> 나는 미션만 성공했을 뿐.
겁니다.
세리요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Two go.
안 돼.
Three go.
자, 고두리 한 개 있어. 못하지? 자연수 어서와. 님들 앞으로 이제 요거, 요 본계정으로 방송을 할 수 있어서 오늘부터. 아무튼 방송 시간은 8시부터 저기 지금 고정 메시지 띄워놓은 것처럼 11시 30분까지고 휴방은 화요일, 금요일입니다. 내일 휴방이죠?
아이나 이거 원.
어쨌든 오늘은 12시까지 방송할게요. 와, 노다지가요. 와, 고돌인데 모르겠다.
얼씨구 한다.
니 다 물어.
쌌다.
노다지가 한꺼번에 나오면 비가요.
속이 다 시원하네.
이런. 거기서 쓰리 나오다니?
잘 먹겠습니다. 아싸, 싹쓰리.
매주 화요일, 금요일 휴방. 방송 시간은 8시부터요. 와, 청단이.
자, 흔들었습니다.
나 뭐 내니? 나 뭐 내지? 왜 이렇게 됐지? 내 패 왜 이렇게 됐니?
왕겁니다.
자, 쓸!
투고!
진짜 쓸!
자, 속쓰리고.
나 쑥보네?
이런. 일단 미션은 깼지요? 먹으면 안 되죠? 7 먹으면 큰일 남.
아이고, 이거 어쩌나.
미션을 했네요.
가볍게 할까?
강도 없고, 노다지도 없고, 강 깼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법대로
<laughs> 폭탄.
새가 나 고돌이. 자, 갑니다. 아이나 이거 원. 이 맛이지.
자, 큰 거 한 방 터지자. 미션 또 없음. 와, 진짜 한 개, 와우.
아이나 이거 원.
미션이 깡패예요, 깡패.
이것도 좋아. 오, 이런.
아, 나. 청단을, 미션을, 청단을, 미션을,
오, 다행이다.
난 이게 제일 좋더라.
청단을, 미션을, 이게 무슨 일이니? 아, 진짜 비 저거는 먹기 싫어. <laughs> 싸. 아, 멍따가 또 거시기 하네. 아, 나. 비를 안 먹고 갔더니 멍따가 거시기 하네. 박서? 찬스. 어? 나이번 올라가는데? 나이번 올라가는데?
아이고, 이거 어쩌나. 사랑해요, 좋다.
혼날 준비. <laughs> 혼날 준비까지.
자, 갑니다.
아, 내가 선이다. 어쩔 거니?
깨끗하게 두고,
와, 내가 선이야.
그리고,
싸야 돼. 안 쌌네.
만세, 두고,
<gasps> 얘한테 얼마나 일어주는 거야? 아, 풀이네요.
아이고,
무조건 4배. 왜 승질내는 거야, 쟤 나한테.
오, 이런.
쓸.
아이고, 이거. 자, 갑니다.
야, 아까도 얘랑 치지 않았었나? 뭐야?
그렇게 두고,
이게 뭐예요? 또 30억입니까? <laughs> 그래도 오늘은 즐겁다.
쓰리고,
그래도 오늘은 즐겁다.
오고, 아이고.
난리 났는데 뭐. <laughs> 난리 났죠? 풀이죠?
기회 삼광.
아니, 시작하기도 안 되고 얘 이상해 좀. 아니! 나가기를, 와.
아이나 이거 원.
바람오라버니 어서오세요. 야, 이거 강박을 쳐야 되냐, 피박을 쳐야 되냐.
자, 흔들었습니다. 자, 삼광.
난 이게 제일 좋더라.
1피 살았어. 나도 풀로 한번 먹자, 아자, 가자.
난 이게 제일 좋더라.
공돌 깨고 갑시다. 아, 쿠사도 혹시나? 기다려봅시다.
짜릿해. 요건 몰랐죠? 부담 없이 원복.
나 멍따 한다는데 멍따 했더니, 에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쥐약이니?
얼씨구 옹단.
자, 강이 뭐죠? 8강이요?
제 뜻이면 해.
아, 역시 쥐약이었어.
난 이게 제일 좋더라.
8강 나왔네? 어이없네. 풀 먹는 줄?
다음 판에 다시 봐요.
나쁘지 않은 피하는데.
이럴 수가.
잘하는 짓이다. 잘하는 짓이다. 잠깐만.
수류탄.
강판수 이래. 어머나, 이게 뭡니까?
흔들어줄까?
아직 뭐 노다지도 있고 자뻑이 될 수도 있고 그래. 그래서 흔들긴 흔들었는데
아이나 이거 원.
왜 이래? 멍따도 거시기 하네. 8!
예,
아, 진짜 멍따 거시기 하네.
자, 흔들었습니다.
난 니.
잘 먹겠습니다.
로델 살았어. 로델 살았어! 멍따예요?
다행이다.
피박에? 10억이에요? 헐. 복수하자.
짜릿해. 요건 몰랐죠?
아, 혼란이었는데.
나 쓸만해? 원고.
고돌이?
슬슬 시작이네요.
팡팡이라도 돌려보는데.
그리고
고돌이만 조심하면 되는데 말이죠. 몰라. 고돌이만 조심하면 되는데요. 아, 스톱. 거의 풀이죠, 뭐. 패슬프다, 그죠? 와! 이 와중에 비가 말이죠?
흔들었어요.
자, 멍떠 조심해야 되는데.
수류탄.
쓰르피 살았고, 쓰르피 살았고, 스톱. 미션이 과연! 과연! 7이요? 일단 7 먼저 먹어야지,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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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선이니까 먹고 가야지, 어떡하니, 이거를! 미쳤나봐, 미쳤나봐! 고돌이요?
짜릿해.
아, 고돌이.
요건 몰랐죠?
뭐를 먹어야 되는 거야? 청단이, 아, 따닥인데.
화끈하죠?
자, 미션, 자법. 와, 미션이요. 왕고만?
부담 없이 원고.
피방대 스톱 할 걸 했나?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알았어.
다행이다.
스톱할게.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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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고박이네? 아, 나. 무리한 고를.
와, 이거 목미. 헐.
자, 삼광. 아이고, 이거 어쩌나. 완겁니다.
투피 살았는데?
이것도 정말?
투고?
그렇지, 두고.
투피 살았다고.
폭탄.
투피 살았다고! 박 텄어요. 잠깐 박 못 탔네, 그럼.
자, 속쓰리.
투피! 투피가 살았다니까?
오고.
와, 투피가요! 자, 투피스! 스톱이겠다. 우리 주상공님 어서 오세요. 야, 이번엔 미션 하나 해야지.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건 몰랐죠?
아, 나 노다이 잘못 썼구나. 이렇게 들고서도 못하네. 두 개를 꾸준자를 만들었네요. 얘한테 말리나봐.
가볍게 할거. 얼씨구 홍단. 완겁니다. 두고.
자, 쌤!
속쓰리고.
보드 들고 저기, 팔 들고 있으면 팔감? 그렇죠? 고바.
오셨군요. 기왕신.
찬스. 아까는 찬스 했더니 왜 먹통이 됐었는데, 그죠? 난리 났네.
이럴 수가.
난리 났네.
폭탄.
제발 자뻑이기를.
죄송.
긴장되면 수류탄.
아, 나 비는 진짜 저거 먹기 싫은데. 자뻑! 이런.
오, 다행이다.
9?
자, 삼광.
잘한다, 잘한다. <gasps> 점 600이에요. 아, 얘 아까 400 수락을 안 했구나. 점 600이야. 점 600이 4배야. 잠깐만요. 신중해야 돼.
짜릿해.
신중해야 돼. 아, 팔 있었네.
오, 다행이다.
나이스.
어떡해.
아싸, 쩍. 아싸, 아싸, 수리.
어떡해.
고돌이요? 이거 고박 당하면은 진짜 뭐 된다. 아, 비도 못 먹겠어. 쌀까봐. 스톱.
이건 몰랐죠?
나이스.
아이고, 이거 어쩌나.
똥.
청단.
와, 저 똥이요.
원고.
고돌이 내가 들고 있으니까. 아니! 초단이요? <laughs> 이렇게 안 붙으면 안 되지, 갑자기.
투고. 쓰리고.
쪽?
빛나는구나, 삼강.
설마 쟤 쓰라지 않겠지, 퍼고. 아, 쿠사요! 아, 쿠사였네! 잠깐만. 나 이 붙으면, 와! 와, 쿠사였네, 바보! 바보, 바보.
이건 몰랐죠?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신중해? 많이 잃어서 그런가? 오늘 왜 이렇게 신중해?
속이 다 시원하네. 내일 비가 오려나?
멍따 혹시?
부담 없이 원고.
그렇죠.
쌌다.
멍따네.
속이 다 시원하네. 날아갈 것 같아. 슬슬 시작해.
세뻑 아니죠?
아싸, 아싸, 수리.
쓰리라. 일단 멍따 했어요.
그래, 쓰리고. 한 번 더 해줘.
포! 고!
해볼까? 보고.
나이스.